이천이십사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각각 다른 이유로 삼 연패에서 벗어나야 되는 광주와 전북이 만났습니다. 하나은행 K리그원 이천이십사 십삼 라운드 광주에프씨와 전북현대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임경진입니다. 김환 해설위원 함께 잘했습니다. 자, 오늘 경기 전에 백 경기 출장 기념 시상식이 있는데요. 엄지성 선수가 어느새 백 경기가 됐네요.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광주입니다. 사 사 이 전형입니다. 김경민 골키퍼, back four는 김진호, 안영규, 변준수, 두현석, 미드필더 문민서, 박태준, 정호연, 가브리엘, 전방에 이건희와 최경록을 세우는 이정효 감독입니다. 사 이 삼 일 전형입니다. 정민기 골키퍼. 수비는 김진수, 이재익, 박진섭, 안현범. back four 앞에는 이수빈과 이영재. 이선에는 전병관, 송민규, 문선민. 최전방에 박재용을 세우는 박원재 감독 대행입니다. 자, 송민규 밀어주고 좁은 공간에서 이어봤습니다. 자, 송민규 밀고 갑니다.
자, 네. 자, 접고!
송민규! 블라인 막혔습니다. 다시 한번! 아, 흘러나갈 볼 잡아내고 있는 김경민입니다.
자, 네.
자, 여기서 비집고 들어가면서 어, 본인의 소유로 만들어내고요. 슛을 때렸는데 아, 일단 각도를 잘 잡아서 김진호가 막아냈습니다. 김진수의 연결. 자, 김진수. 자, 왼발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자,
반대쪽으로 떨어지는 볼. 아, 거기 잘 봤는데.
서로가 서로를 잘 막아내면서 일단은 위협적인 상황까지는 많이 나누고 있는데, 자, 들어가면, 오, 네.
또 최경록 이겨냅니다. 자, 최경록 밀고 들어가면서 페널티 에리어 안쪽에서 그대로 어깨싸움으로 인정이 됩니다. 자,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오, 네.
전병관. 자, 전병관. 자, 전병관. 뒤로 빠지고 박재용. 자, 박재용이 올려줍니다. 헤더.
자, 세컨 볼, 네.
일단 밀어내고 이건희가 내려서 수비를 가담을 해줍니다. 어, 지금 이영재 선수가 다시 발을 잡고 쓰러졌는데요. 자, 전병관이 여기서 한번 때려봤는데 뒤로 어, 맞고 나왔고요.
자, 여기서, 네.
그리고 그 다음 싸움에서 여기서 이제 이건희와의 살짝 충돌이 에, 있었다.
어, 지금은 이영재 터치 이후에 이건희 선수의 발이 닿긴 했거든요.
네. 네. 김희곤 주심이 어, 지금 듣고 있다, 이런 사인을 선수들에게 보냈는데요.
네, 하지만 이 터치가 이제 저렇게 넘어질 정도의 터치였느냐, 아니면 뭐 살짝 뭐 균형만 넘어뜨렸냐, 뭐 이런 정도에 따라서 또 판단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자, 분명히 이제 축구화와 축구화가 닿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거든요.
네. 김희곤 주심, 그리고 여기서 아, 찍었습니다.
자, 찍었습니다.
페널티가 선언이 됩니다. 송민규 출발합니다. 자, 송민규, 송민규 골!
자, 자,
선제골 페널티킥으로 만들어내는 전북의 송민규 선수입니다. 일 대 영.
송민규가 최대한 이제 확인하고 방향을 잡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공간을 만들어 놓고 이제 이수빈 오른쪽 측면.
자, 뜁니다.
자, 그리고 달려갑니다.
문선민.
문선민. 자, 문선민이 자, 직접 해결할지. 문선민, 문선민.
자, 접고 오른발 골!
자, 여기서 자, 문선민 여기서 전병관 골!
추가골 전북입니다. 자, 요 상황인데요.
여기, 아, 여기서 이제 교차되는 순간에 문선민의 위치를 한번 볼 필요는 있고요.
네. 자, 슈팅을 할 듯 할 듯 하다가 전병관에게 완벽한 기회를 에, 만들어주면서 문선민 도움이 되고요.
네.
전병관 비디오 판독에서 골로 지금 나왔습니다.
네.
자, 중앙 쪽에서 오, 어, 자, 가브리엘이 팔을 쓴 건 아니냐라고 또 전북 선수들이 빠르게 또 어필을 합니다. 자, 김진수가 계속해서 이제 오늘 싸우는 상황이거든요.
네.
패턴을 한번 만들어. 자, 먼 거리에서 슛! 펀칭!
네.
정민기. 가브리엘. 가브리엘과 오늘 김진수의 이 싸움이 너무 공을 향해서 몸을 아끼지 않는 선수들입니다.
네. 자, 여기서 오, 네.
상당히 좋지 않은 상황인데, 자, 중앙쪽으로 최경록, 최경록
아, 잘 돌았어요. 네. 자, 여기서 최경록!
벗어납니다.
아!
벗어납니다.
중앙 쪽에서 박태준 선수가 아주 기가 막히게 돌아서 이걸 찔러줬거든요.
네. 자, 그리고 방향 잘 잡고, 아, 왼발 너무나 오른쪽 잘 봤는데요.
아, 네. 아, 이 박태준 선수의 턴 그리고 침투 패스.
네.
자, 아마 이런 장면들을 훈련을 많이 했을 텐데 최경록의 왼발을 기대하고 지금은 살짝 빗나갔습니다.
네. 자, 뒤에서 두현석이 잡고, 아, 송민규가 그래도 다시 한번 올라갑니다.
자, 네.
헤더! 골문 쪽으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어.
자, 진행이 되고 있고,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자, 다시 잡아냈습니다. 엄지성. 자, 엄지성이 전진 패스 빨라져 최경록 세이브 정민기.
자, 여기서
어, 너무나 잘 빼줬고, 그리고 네,
아, 여기서 왼발에 딱 걸리게끔 잘 왔는데 정민기가 위치를 잘 잡고 서 있었고요.
네, 엄지성 두 명, 어, 세 명 사이. 자, 엄지성 벗어납니다.
저, 오!
엄지성의 가마차기.
개인 능력 팬텀 드리블로 공간을 만든 다음에 지금은 세 명에게 둘러싸인 상황을 뚫어냈거든요.
네. 자, 여기서 빠져나오면서 직접 오른발로 마무리를 시도했던 엄지성.
아, 네. 자, 반대편, 네.
자, 왼쪽에 전병관이 있습니다. 자, 전병관 쪽으로 갑니다. 전병관 중앙에 박재용, 전병관, 전병관!
자, 전병관 골!
자, 여기서 왼쪽이 완벽하게 지금 비어 있었어요.
네.
자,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선택지가 두 개이기 때문에 수비가 어렵거든요.
네, 네,
협력 수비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자, 여기서 이제 오른발로 때리기 위해서 안쪽을 선택해서 가볍게 반대편 모서리로 때렸습니다.
네. 이번엔 안현범입니다.
네.
자, 안현범이 오랜만에 오른쪽으로 깊숙이 올라왔습니다. 안현범. 자, 중앙 쪽에 동료들이 있는데 흔들면서 송민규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네.
자, 중앙 쪽으로 일단 돌려놓고 왼발 블럭에 막힙니다.
자, 자, 여기서
말 드리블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자, 정호연이 끊어내고, 자, 정호연 중앙 쪽으로 갑니다.
자, 정우영, 정우영, 아, 네.
자, 정호연 옆에는 최경록, 정호연! 어, 이번에는 박진섭의 블락. 어, 좀 이제 어, 자, 뒷공간 빠져나왔습니다.
어, 잘 봤습니다.
자, 한번 접어놓고 자, 그대로 슛!
자, 여기서 어,
어, 정민기 또 한 번의 세이브! 어떤 판정이 내려질까요?
네. 아, 예, 완전히 네.
이, 이 패스가 너무 좋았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광주 선수가 정민기 선수와의 지금 최경록 선수가 여기서
자, 일단은 넘어졌는데 자, 지금은 네.
넘어지거든요. 그렇죠. 네, 그대로 뭐 경기가 진행이 되는 것 같죠? 중앙으로 내주면서 아, 그쪽 이건희, 이건희 퍼칭 밀어내고 있는 정민기. 다시 페널티 안쪽으로 볼 이어가고 돌아서면 이건희!
자, 네.
아, 오늘 정민기를 넘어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어떤 패턴이 만들어질죠? 올려줬습니다. 헤더!
자, 오, 이게
오, 저 골인 줄 알았는데 다시 한번 돌아 나왔습니다. 어, 여기서
오, 아, 모르겠어요.
어, 이게 들어 여기서
네. 여기서 아, 이 각도도 어렵죠.
네.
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한교원 선수의 핸드볼이 아니냐라는 어필이 있었던 걸로 보여지는데요.
음, 네. 아, 네, 지금은 아무 네.
어, 두 상황 다 아무 어, 어떤 그 파울 상황이 아니다. 자, 엄지성이. 자, 엄지성, 엄지성! 골대!
와!
골대 모서리 이렇게 정확하게 맞출 수 있습니까? 골대 맞추기 뭐 가끔 뭐 이렇게 어, 경쟁을 한다고 하는데 이렇게 모서리에 정확하게 에, 맞추게 될지는 몰랐습니다. 자, 포포비치 살짝 뒤에서 올라갑니다. 빅토르!
자, 네.
머리에 잘 맞췄습니다만 잡아내는 정민기입니다. 이렇게 득점을 못하는 경기가 뭐 있었나 싶을 정도의 오늘 어, 자, 볼을 잡지 못했습니다.
오, 자.
자, 박주영 갑니다. 박주영. 자, 박주영, 박주영!
자, 지금은 하.
김경민의 세이브! 자, 엄지성, 허율과 빅토리 있는데요. 뛰어서 올려줍니다. 빅토르!
자, 또 골대.
골대!
하.
또 골대를 맞습니다. 어.
아, 저 위치에서 이제 헤더로 넣으려면 저 각도가 유일했는데.
자, 이영재가 힘을 내서 올라갑니다.
네.
측면 쪽 올라갑니다. 야, 여기서 크로스 굴절되면서 슛!
자, 이게 하하.
박주영! 자, 어떻게 성장? 저 엄지성, 엄지성, 엄지성!
저
아, 이번에 왼쪽 포스트 낮게 깔아서 슛을 시도를 했습니다만은 벗어납니다.
아.
마지막에 한 골이라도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자, 네.
자, 김한길 갑니다. 꺾어 넣고 김한길!
자,
세이브해내는 정민기! 계속해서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 광주, 하지만 전북의 골문을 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어, 프로다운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공격은 하는데 쉽지 않아요.
네. 자, 이번엔 중앙쪽 올려주고 헤더!
자, 여기서
반대쪽 슛! 아! 뜨고 맙니다. 할 말을 잃은 듯 오히려 담담하게 바라보고 있던 이정효 감독. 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전북이 광주에게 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삼 연패에서 벗어나고 이번 시즌 첫 무실점 경기를 만들어냅니다.